안녕하십니까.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민규입니다. 네, 이번 주도 이제 중, 중반을 달리고 있습니다. 수요일이네요, 벌써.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렇게 시간이 안 가더니 이제 그 완료해야 될 시간이 오니까 하루 이십사 시간이 너무 짧아요. 음, 일을 뭐 결정해야 될 것도 많고, 음, 뭐 이런, 이런 것들을 처리해야 될 일도 너무너무 많아서 어제도 그 밤에 이제 한 열 시 한 십 분까지 막 회의를 했어요. 회의를 하고 있는 중에 이제 계속 이렇게 그 카톡이나 막 텔방에서 여러분들 그 지갑 생성하는 거 오류 뜬다고 막 내용이 <laughs> 올라와요. 그 어저께 이걸 공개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회원 가입하는 게 어, 순간적으로 트래픽이 팍 올라가가지고, 예, 전산이 거기서 서버가 완전히 막 엉켰어요. 그래서 프로그래머가 막 급하게 그거를 손 봤는데 오후에 이제 다 됐습니다 그러고 했는데 또 확 엉키고, 밤에 그 거의 아홉 시 거의 열 시 다 되는 시점에도 일을 계속 하고 있는데 계속 오류 메시지가 뜨니까, 음, 완전히 지금, 예, 멘붕 상태예요 지금 엔지니어가. 근데 정혜, 우리 정혜 의장이 그, 그걸 저한테 얘기를 전해 듣고 막 박수 치면서 막 웃는 거예요. 어, 역시 미래상생협동조합 대단하다고. 네. 막 트래픽이 올라가서 한 뭐 백몇 건 올라갔거니 했는데 천 건이 넘게 그냥 확 들어와 있으니까, 네, 엔지니어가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네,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또 지금 이 유튜브 채널에 집중을 해주시고 또 지갑을 또 생산하는 거에 또 아주 초미의 관심이 지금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뭐 지갑 깐다고 그러니까 또 돈 받는다고 지갑, 네, 돈 나와, 돈, 돈 나온다고 막, 어, 돈 나온다고 그러던데 그러면서 못 보던 분들이 막 와가지고, 네, 돈 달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자, 이게 유튜브 아무리 얘기를 해놔도 그냥 뭐 봐야 뭐, 예, 얘기가 되지. 유튜브 봤어요? 그러면 유튜브 뭔데? 어, 근데도 막 돈 달라고. 그래서 또 얘기합니다, 제가. 뭐 같은 얘기 계속 반복한다고 하는데, 뭐 지금 뭐 돈 나눠주는 거 아니니까 현금 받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음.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가치를 드릴 거예요. 그 가치를 어, 진짜 높이고 만드는 건 여기 계신 우리 회원분들이라는 걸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 이런 이, 얘기가 있어요. 옛날에 피카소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어떤 팬이 피카소를 알아보고 그 카페에서 냅킨을 탁 주면서 그림을 좀 그려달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아, 너무 팬이라. 그래서 한 뭐 오 분도 안 돼서 그림을 멋지게 싹 그려갖고 탁 주면서 그 팬한테 엄청난 금액의 그림값을 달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팬이 되게 당황한 거예요. 아니, 냅킨에다가 그림을 그려달라고 나 팬이라고 요청을 했더니 오 분 만에 그림을 그려가지고 너무 비싼 금액을 돈을 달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팬이 황당해가지고, 아니 내가 여기 냅킨에다가 이거 그림을 어? 당신 오 분 만에 그렸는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그랬더니 피카소가 그랬대요. 아니요, 오 분 걸려서 한 게 아니고요, 사십 년 걸렸어요. 그러는 거예요. 어떤 그림을 아웃풋을 낼 때는요, 내가 어떤 것들 그린 게 아니라 그 사십 년간에 피카소가 계속 반복적으로 했었던 그림의 결과물을요, 오 분 안에 그려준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림이 가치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에 수천만 원의 마이너스를 안고 어떤 사업을 진행한다고 그래요. 왜 여기에 피해난 사람들한테 그 수천억, 수천억의 마이너스를 안고 이 사업을 진행하려고 하냐, 무슨 가치가 있냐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의 회원분들은요, 그 내적 가치가 우리들이 입은 피해보다 훨씬 더 커요. 그 가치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파트너사로 들어올 것이고 우리와 함께 일을 도모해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그걸 절대 간과해서는 안 돼요. 그렇게 높은 금액을 쳐서 여러분들의 내적 가치를 인정해줬는데 그냥 가치 없는 사람들처럼 행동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그 가치는 그동안의 오랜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아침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열정적으로 또 시간 관리를 했었던 그게 내 몸에 배어있는 이 부지런함이, 그리고 또 강한 결속력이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의 가장 큰 내적 가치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그 데이터의 가치입니다. 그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걸 여러분들이 지켜줘야 돼요. 그냥 아주 가볍게 여기고 팽개치는 순간 그냥 다 끝나요. 절대로 그렇게 만들지는 않을 거예요. 음, 아주 멋지게 어, 여러분들이 활동할 수 있게끔 그 생태계를 만들고 있으니까 그걸 잘 활용하시면 돼요. 그 활용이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나눠주었던 지갑이에요. 그것으로부터 시작해요. 미래상생협동조합에서 뭐 어떤 것들을 막 발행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어, 그걸 발행했던 재단이 또 별도로 있어요. 이 재단에서 지갑을 만들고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의 회원들은 거기에 회원이 돼서 활동을 할 겁니다. 거기에 미래상생협동조합은 모든 비즈니스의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래상생협동조합은 코인 사업을 하지 않습니다. <laughs> 불법이에요, 코인 사업. 조합에서 하는 거. 어떤 걸 공급받든 지급받든 조합에서 아무것도 안 해요. 여러분들의 지갑 나눠주고 여러분들이 거기를 채우고 그 채운 것에 어떠한 대가를 거기다 넣어드릴 거예요. 어저께 그 저희가 정책을 담당하시는 분들하고 뭐 파트너사들하고 내용들을 쭉 미팅을 하면서 어 거기에 새로 만든 지갑에 이더리움을 담는 걸 얘기했었잖아요. 금액이 좀 싸고 뭐 좀 이렇게 용이해서 이제 이더리움을 했었는데 그 어떤 이제 가치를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 조금 더 가치를 봤을 때는 좀 높은 가치이기 때문에 이왕에 거기다 어떤 걸 담는다면 이더리움보단 어, 비트로 해서 좀 담자. 그래서 금액으로 굳이 환산한다 그러면 한 육십만 원 정도의 비트를 사면 영 점 영 몇 비트가 될 거예요.
그거를 그냥 내가 뭐 백만 원어치든 얼마든 내가 살 수 있는 정도를 그냥 사서 내 거니까 그냥 넣어 놓으세요. 그러면 이제 그게 여러분들한테 어떤 혜택이 되는지는 다음 주에 어 제가 막 무릎 탁 치면서 아, 이, 이거였구나 그러면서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음, 이더 말고 비트로 예, 사시고, 이더를 내가 갖고 있으면 이더리움을 비트로 그냥 바꾸세요. 거래소에서. 돈 뭐, 뭐 거의 안 들어가요. 그냥 지금 시세대로 그냥 바꾸면 돼요. 그래서 비트를 내 거에다 그냥 넣으면 됩니다. 다른 거래소에서 원래 내가 코인 갖고 있으면 그냥 내가 원래 거래하던 거래소에서 그거를 비트로 교환한 다음에 그 비트를 내 지갑으로 그냥 보내세요. 그럼 지금 그냥 받을 수 있거든요. 그걸 이제 잘 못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거래소하고 직접 그 위비엘 재단에서 지갑에 거래소를 물려서 이제 우리나라 국내 은행하고 같이 거래할 수 있는 예, 이런 전산망들을 다 물려서 할 거예요. 그래서 막 이쪽 저쪽 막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그냥 원스톱으로 우리 지갑에서 할 수 있게끔 지금 막 테스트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막 지금 엔지니어들이 미치려고 그래요. 막 기간은 막 디디엔을 잡아놨지, 막 요구사항은 많지, 그러니까 막 지금 음, 난리예요. 예, 뭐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는 우리 갈 길 가면 돼요. <laughs> 어, 그건 그들이 하는 일이고, 우리는 어, 아이디 패스워드 발생시켜서 나중에 거기다가 딱 담으면 돼요. 비트를. 그러면 놀라운 일이 발생됩니다. 놀라운 일이 발생해요. 놀라운 일이. 그 놀라운 일은 다음 주에 공개할 거예요. 음, 기대하셔도 좋고. 그리고 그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만들면 이제 이메일이 아이디잖아요. 예. 이메일이 아이디인데 패스워드는 일단 임시 패스워드를 내가 하나 만들어서 왜 그냥 잘 안 쓰는 거 있잖아요. 그 내가 기억하기 쉬운 거를 해놓으세요. 그거를 저희가 다 집계해서 한 번에 드린 다음에 데이터를 넣어줄 때는 그 집계와 우리가 갖고 있는 데이터하고 일정 교환할 데이터를 한 번에 이렇게 해서 그냥 싹 들어가게 할 거예요. 예전처럼 개별로 와서 이렇게 받는 거를 안 하셔도 돼요. 원격으로 그냥 다 할 거고, 내 걸 뭘 다 받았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자, 비번을 이제 바꾸세요. 그러면 이제 비번 바꾸기 해가지고 내가 나만 알 수 있게끔. 그때 이제 비번을 바꾸시면 되고, 보안 설정도 내가 별도로 또 하는 게 있어요. 그 보안 설정하는 것도 또 다 알려드릴 거예요. 교육을 통해서. 그러니까 지금은 보안 설정까지 할 필요 없고 그냥 아이디랑 패스워드만 만들고 그걸 담아놓으면 그 다음에 그 보안 절차, 뭐 본인 인증하는 거, 뭐 이런 거 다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계정 만들고 그 패스워드는 좀 쉽게 해서 이제 그거를 그 각 방에 연락 책임자분들한테 어, 나는 이메일 주소가 이거고 비밀번호는 이거다. 그래서 거기에 데이터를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 집계를 해서 저희한테 엑셀로 나오면 그거를 엔지니어한테 넘겨주면 바로 그냥 원스톱으로 다 처리를 해요. 그거를 각각 오천 명 이상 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개별로 일일이 하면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예, 이 안에가 안에 폭발할 거예요. 너무 사람 많아서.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원격으로 여러분들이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만드는 거를 되게 또 힘들어 하세요. 이게 쉬운 사람은 너무 쉬운데 또 어려운 사람 같으면 이것처럼 또 어려운 게 없어. 예. 이메일부터 막혀, 내가. <laughs> 그래서 그런 어르신들이나 좀 내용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두려워하시지 말고 그 통장을, 내 통장 있잖아요. 내 통장을 그 어르신들 보면 매일매일 이거를 찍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가서 그 에이티엠 가서 매일 찍고 또 얼마 넣고 또 하고 또 돈 뽑고 또 확인하고 요재미로 사시더라고. 어, 그런 어르신들 있어요. 그냥 아직도 통장 들고 인터넷 뱅킹 굉장히 뭐 쉽고 빠르고 편한데 아직도 그냥 통장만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 종이 통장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이 지갑이. 그래서 내가 늘상 갖고 계시는 이 핸드폰과 좀 친해지면 또 다른 세계를 접할 수가 있어요. 음, 간편하게 막 돈 받고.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일 퍼센트, 상위 일 퍼센트의 어르신이 되는 거예요. <laughs> 아이티에 능한. 어, 어, 친구들 보고, 야, 이거, 이거 알아? 이게 지갑이야, 지갑. 그러면서 이렇게 해서 막 보내는 것도 막, 어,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교육을, 어, 진짜 각 방의 봉사자분들이 대단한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 자기 시간 내서 여기 계시는 우리 회원님들 중에 그 어르신들께 그런 걸 교육을 하기 위해서 교육팀을 신설을 했어요. 그래서 매일 오전 열 시와 오후 두 시에 아주 기초적인 교육을 해요. 그래서 뭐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거 하는 교육부터 뭐 이메일이나 뭐 이런 아주 간단한 것까지. 그러니까 나는 정말 이 핸드폰 그냥 전화만 받지 아무것도 쓸 줄 모른다 하시는 분도 말만 통하면 돼요. 말만. <laughs> 어, 서로 의사소통만 되면 이 교육을 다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들고 내가 이제 직접 하겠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어제도 밤에 저한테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녁에 늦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거 핸드폰도 자기 명의가 아니고 이거 잘 난 못하니까 내 아들한테 이걸 하거나 내 딸한테 하거나 이게 자녀한테 이걸 좀 해주면 안 되냐. 어렵다 이거죠. 자기, 자기는 이거 못하니까 혹시라도 잘못되면 또 큰일 날까봐. 그래서 일단 오셔라. 오셔서 내용들 이렇게 교육받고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전화 끊는 목소리가 불안해. 그래서 그냥 자녀 데리고 갈게요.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제 자녀들 의, 의지하지 마시고요. 그냥 내 지갑, 내가 핸드폰 있으면요. 이게 폴더폰이 아닌 이상, 그냥 이렇게, 이렇게 탁 뚜껑 여는 폴더폰이 아닌 이상 스마트폰을 갖고 계시면 다 구동되니까 오셔가지고 직접 교육을 받으세요. 어. 쉬워요. 쉬워. 엄청 쉬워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잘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실무팀에서는 준비할 거는 저희가 다 준비할 테니 여러분들은 오셔서 아주 기초적인 것들만 해주시면 되고 또, 아, 이거 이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협조를 해서 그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아주 좋은 혜택이 갈 거예요. 그리고 어떤 걸 저희가 말씀을 드릴 때 그 정상적인 방법을 하세요. 항상. 정상적인 방법이라는 거는 약간 편법을 또 여기서 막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뇌 구조가 그런가 봐. 어떤 얘기를 하면 자꾸 편법을 해. 예. 자꾸 딜을 하고, 나 이거, 이거 데이터 이거 이만큼 있는데 현금으로 좀 사. 엄청 비싸게 지금 좀 한다고 이사장이 그랬어. 빨리 사, 빨리 싸게 하고 싸게. 사지도 말고요. 팔지도 마세요. 왜 그래요, 진짜. 절대 그거 하지 마세요. 제 눈에 띄면 그냥 조합에서 그냥 박탈이에요, 박탈. 경고가 아니라 그냥, 그냥, 그냥 박탈이에요. 그냥 뭐, 무슨 피해 복구고 뭐고 그런 거 없어요. 안 준다고 뭐 저희 고소할 거예요?
어, 어떤 분들은 또 이래 유튜브에다가 이런 얘기를 하면 참 좋은 게 이게 안티들이나 안 좋은 사람들이 이걸 듣고 제 경고하는 내용들을 좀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은요, 또 조합을 또 이렇게 소송을 한대요. 조합을 돈 안 준다고. 어, 그래서 야, 진짜 황당하다 진짜. 조, 조합이 도대체 뭔데 자기가 조합한테 돈을 달라고 하나. 근, 무슨 근거로. 그, 그 뇌를 한번 좀 파헤쳐보고 싶은데, 아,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또 배웠다고 하는 사람이 그래요. 그 사람의 직업을 얘기하면 또 막 이게 또 뭐 그럴까봐, 예, 그렇게 막 또 협박하는 사람이 있어요. 조합을 그냥 고소한다고. 고소하세요, 고소. 돈만 나갈 거예요, 변호사비만. 참 별 사람들 다 있어. 이제 다 왔으니까 다 왔어. 다 왔으니까 그 뭐 옥상이고 뭐 도개나고 그냥 막 뭐 그
안 보여요.
제가 지금도 제가 그 우리 집회했던 영상 보면 아직도 막 눈물 날라고 해요. 아, 너무 막 한에 복받쳐서 저는 제가 그거를 다시 봐도 너무 가슴이 아프고 막 울컥울컥해요. 그 밑에다가 왜 그런 댓글을 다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확신을 해요, 확신을. 그 사람은 피해자가 아니에요. 피해자가 아니에요. 이 피해자는요, 절대로 그 상황에서 뭐가 팩트인데, 뭐가, 뭐가 가짜고 뭐가 진짜인데 이런 질문을 안 해요. 피해자는. 그냥 옥상은 피해자가 아니에요. 옥상 너는 피해자가 아니야. 알았어요. 애매하게 또 남겨놓고, 참, 좀 심하게 하면은 막 좀 탁 이렇게 해가지고 막 명예훼손이고 뭐 걸 텐데, 아, 애매하게 남기더라고. <laughs> 간이 요만해가지고 말도 못하고. 아, 약오르지, 약오르. 아, 참. 근데 이런 것도 이제 다 끝나서 우리 사업 제대로 오픈하고 하면요, 그런 거 이제 싹싹 들어가 버려요. 예. 지금, 지금이니까 뭐 니네들 어쩌냐 저쩌냐 이런 얘기 하지. 진짜, 진짜 다 왔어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행동 하나하나를 좀 신중히 해줬으면 좋겠고, 지금 제가 하는 얘기들을 제발 그냥 있는 그대로만 받아들이고 상상력을 발휘해서 다른 데다가 얘기하지 마세요. 아, 상상력이 너무 풍부해요. 네, 상상력이.
이 유튜브는 계속 기록이 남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뭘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그거 이사장이 그런 얘기 하던데? 그러면 도대체 제가 어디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고 유튜브에서 그 얘기한 거 한번 갖고 와보세요. 그거 말고는 제가 그냥 말 섞지도 않을 거예요. 그래 애매하죠. 지금 저를 막 걸고 싶은데 누가 그랬다더라 얘기 들은 거는 안 되잖아요. 뭐 증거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말도 한 채널로. 뭐 텔레그램도 그래서 사실 되게 중요해요. 막 개인적인 거 이게 전체 단, 단톡방에 막 개인적인 거 올리시는 분들 계세요. 절대 그거는 그 개인별 이게 단톡방이나 이런 거를 올리시고, 우리 전체 그 텔레그램 방은 아주 중요한 공지들을 올릴 때 이게 아주 빠르게 어떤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텔레그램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 막 그런 걸 막 올리고 싶고 서로 응원되는 글을 이렇게 독려하는 글을 올리고 싶은 마음은 제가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이제 그 목적이 이 전체 텔레그램 방은 어, 빠르고 쉽게 어떠한 정보를 탁 전달하기 위해서 만든 방이니까 그런 거를 막 이런 거 막 이렇게 막 하는 거 이모티콘 막 올리고 막 자기 사진 막 멋지게 한 거 막 올리고 막 동영상 막, 막 뭘 하는 거 올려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제해 주시고 그런 거는 개인들 단톡방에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비도 부슬부슬 내리고 날씨도 막 그런데 그 감기 걸리지 않게 늘 건강관리 잘 하시고, 그 오늘 열 시하고 뭐 두 시에 그런 교육들이 있으니까 아이티에 조금 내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그런 교육들을 좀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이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